관점, 네, 관점. 그러니까 어, 이것을 바라보는 관점, 저것을 바라보는 관점, 관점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수요일 밤마다 살펴보고 있는데 요나가, 요나가 니느웨 나라에 들어갔어요. 동쪽 한 구석기에 초막을 지어놓고 거기에 쪼글고 앉아서 니느웨 나라를 바라보고 있어요. 이게 관점이에요. 니느웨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느냐? 그 관점이 뭐냐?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바라보는 관점은 저런 더럽고 추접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구원받아야 된다고 하는 관점. 니느웨는, 아, 저 요나는 니느웨가 사십 일 지나면 망해야 돼야 된다고 하는 관점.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마디라도 더 외쳐라라고 하는 그런 관점. 요나는 사십 일만 지나면 저 땅은, 저 나라는 망해야 된다고 하는 이런 관점. 너무 관점이 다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런 태도의 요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전에는 이제 말로 하셨고, 말로 하셨고 하나님이 이제 일을 하셨지만은 이제는 실물 교육을 하셔요. 실물 교육. 그것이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한 것이 세 가지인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에 보면 뭘 준비했다고요? 박넝쿨. 칠 절에는 벌레. 팔 절에는 뜨거운 동푼. 세 가지. 첫째는 뭘 준비해요? 박넝쿨. 두 번째는 벌레. 세 번째는 뜨거운 동푼을 준비를 했어요. 이제 요 과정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럼 왜 박넝쿨을 준비하셨을까? 우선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하나는 요나를 뜨거운 햇빛에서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박넝쿨을 준비하신 거예요. 자, 요나의 그 참 어찌 보게 되면 하나님의 그 속도 모르고 하나님의 마음도 모르고 저렇게 망하기만 바라는 그런 요나라 할지라도 요나를 위해서 저렇게 준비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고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어요. 하나님은 내가 생각지 않았던 것까지 준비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밖에 없어야 될 것인데 사실상 실상에서는 그렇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햇빛을 보호하기 위해서 박넝쿨을 준비를 하셨다. 지난번에도 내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만은 이 중동 지역은 우리나라와 다르잖아요. 낮에는 뜨거워서 다닐 수가 없어요. 밤에는 너무 춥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켜서 낮에는 무슨 기둥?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백성들을 인도해 가시잖아요. 하나님 항상 준비하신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저도 오늘 보니까 오늘 날씨 굉장히 덥더라고요. 낮에는 여전히 지금도 더워요. 근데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제일 먼저 짜증부터 나잖아요. 하나님이 짜증 못 내지 못하도록 사전에 준비를 이렇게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 그러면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요나도 그렇게 감사하면서 지내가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또 하나는 요나의 괴로움을 덮어주기 위해서 박넝쿨을 준비를 했다고요. 괴로움. 그러면 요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목사인 저나 여러분도 사람이기 때문에 양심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이렉트로 말씀은 안 하지만 성령께서 여러분을 노크할 때가 있잖아요. 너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 그것도 실제적으로 교회에서 어떤 조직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어떤 일들이, 사명들이 주어지잖아요. 그럼 그 주어진 것 때문에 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또 못했을 때의 가책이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저 니느웨 성에 가가지고 삼 일 동안에 이렇게 돌면서 사십 일 후면은 이 니느웨 성이 무너진다. 그거는 네가 외쳐야 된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했으니까 돌아다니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동편 한 구석에 세상에 자기를 위해서 초막, 그 초막은 그냥 얼마 안 있으면 없어질 초막을 지어놓고, 그리고 거기 쪼글고 앉아서, 쪼글고 앉아서 말을 하고 돌아다닌 것도 아니고 니느웨 성이 망해야 되는데 망해야 되는데 하면서 그 쳐다보고 있는 그 괴로워하는 그 모습, 그 답답해하는 그 마, 그 모습, 그거를 가려주기 위해서 박넝쿨을 준비하셨던, 이렇게까지도 철저하게 준비해 주신 우리 하나님, 그렇게 보호하여 주시고 괴로움을 덮어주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때문이라도 우리는 맡겨주신 그 외침을 외치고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니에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망한다. 니느웨가 아무리 더럽고 추악한 행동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라는 것은 좀 해야 되는 것 아니겠냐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러기는 그는 한쪽 구석에 그것도 집도 아닌 초막을 지어놓고 구경만 하고 있는 그 꼬락서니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꼴이 말이나 되는가? 그래서 괴로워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그런 요나라 할지라도 그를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곧 이제 날이 밝아오게 되면 보호를 해줘야 되겠는데, 그 햇빛에서 보호를 해줘야 되겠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준비하셨고 괴로움을 덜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셨던 겁니다. 중요한 거는 하룻밤 사이에 요 박넝쿨이 너무 갑자기 자랐다. 그것은 무슨 뜻이냐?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셨다. 하나님께서는 사람 개인을 위해서도 기적을 베푸시고요, 공동체를 위해서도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고, 위급할 때는 더 빨리 기적을 베푸시는 능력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만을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사람을 위해서는 그렇게까지 철저하게 준비를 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근데 요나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신 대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봐요. 우리 육 절 끝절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끝절. 요나가 뭘로 말미암아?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더라 그랬어요. 여기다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지는 하나님 때문에 크게 기뻐하더라 라고 했다 하게 되면 조금 이해도 가고 맞지 그렇게 되는데, 박넝쿨 때문에 크게 기뻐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요나의 말씀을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도망가다가 자기를 물속에다 바다에다 던져달라, 나를 죽여달라고 그랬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죽여준 것이 아니라 물고기를 준비해서 그를 살려줬잖아요. 그러면 그 살려준 것 때문이라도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그까짓 것, 그 박넝쿨 그것 때문에 기뻐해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신 것만 생각해도 그냥 교회 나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입에 배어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 그런 얘기예요. 살려주셨기 때문에. 근데 박넝쿨 때문에 기뻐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께서 또 뭘 준비를 하셨다고 그랬어요? 칠 절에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를 하셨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벌레를 준비를 하셨느냐? 그거는 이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기 위해서 이 벌레를 준비를 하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 봅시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일 순위가 돼야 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일 순위가 돼야 되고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일 순위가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집중도가 거기 있지 아니하고 예를 들어서 그냥 어떤 물질이다 그러면 그 물질만을 쫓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거를 갉아먹게끔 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지금 요나가 그 박넝쿨 때문에 기뻐하고 있어요. 우리로 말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거, 뭐 주일 지키는 거, 봉사하는 거 이런 거는 놔두고라도 그냥 내가 원하는 거 쫓아가다가 그것이 어느 정도 만족이 되게 되면 그것 때문에 기뻐한다고 봐요. 그러면 그것이 어느 날 갑자기 갉아먹어요. 그것이 없어지기 시작해요. 그것이 누적되기를 시작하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 때문에 기뻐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속상해하고 잠 못 이루고 괴로워하고 이런 것이 우리한테 없는가요? 그러잖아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 그래, 그걸 갉아먹게 하려고, 다시 말하게 되면 왜 이것이 갉아먹을까? 왜 벌레를 준비하셨을까? 이것 때문에 한번 자기를 성찰하고 돌아봐야 되는데, 다 여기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루아침에 하나님께서 하루아침에 나무 잎을 이렇게 자라게 하셨다고 하게 되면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을 경험을 했으면, 그러면 벌레를 준비를 했다 할지라도 속상해하지를 말아야 된단 말입니다. 거기에서 관심을 좀 떨어져야 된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요나를 다듬어 가고 있어요. 실물 교육을 계속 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을 실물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안 되기 때문에 실물 교육을 해서, 그러면 벌레를 준비를 왜 하셨나? 그거 나와 있잖아요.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시려고 그렇게 벌레를 준비를 하셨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는요, 가급적이면 하나님께서 다이렉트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현상을 항상 이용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자연의 섭리를 통해서. 과거로 한번 되돌아볼까요? 하나님께서 요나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뭘 준비하셨느냐? 이미 우리가 보고 넘어갔지만은 하나님께서는요, 큰 폭풍, 큰 물고기, 하나님께서 요나 한 사람을 위해서 큰 거를 준비를 했다 그 말이에요. 큰 폭풍. 물고기 중에서도 이 고래도 아니고 큰 물고기를 준비를 했어요. 그러나 반대로 벌레는 정말로, 나 벌레는 그 어떤 벌레인가는 모르지만 딱 벌레 그러게 되면 아주 작은 거기 벌레거든요. 이런 작은 것을 준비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큰 것도 준비하신 하나님이지만은 작은 것을 준비하셔서 우리를 살게 하시려고 하신 하나님. 그래서 벌레를 준비를 하셨다 그 말입니다. 자, 요나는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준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뜨거운 햇빛에서 보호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번에는 뭘 또 준비를 하셨느냐? 한번 같이 한번 또 봐요. 팔 절 같이 읽습니다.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풀을 예비하셨다. 그러니까 벌레 때문에 벌레 때문에 이제 그늘이 사라진 거예요. 그늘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그늘이 사라지게 되면 여기 나오 여기 말씀 나오 해는 요나의 머리 위에 쪼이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늘이 없어지다 보니까 그냥 다이렉트로 햇빛이 그냥 요나의 머리를 쪼이는 거예요. 그러면 더위에 머리를 그냥 강하게 쪼이게 되면 사람이 그 실성할 때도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요나가 혼미했다라고 하는 말이 어질어질할 정도로 햇빛이 강하게 쬐인 거예요. 뭐가 없어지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늘이 없어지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늘이. 그리고 불어도 무슨 바람이 불었다고요? 뜨거운 동풍이 불었다 그래요. 햇빛은 너무 강하게 하는데 거기다 뜨거운 바람까지 불게 되면 사람이 어떻게 살 수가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럼 두 가지로 나타나잖아요. 정말로 하나님 너무하여, 해도 해도 하나님 너무합니다. 이런 말도 나올 수가 있고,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뜨거운 동풍이 불고 있고 햇빛이 강하게 쬐기 때문에 요나의 괴로움은 두 배로 가중이 된 거예요. 한순간에 이 그늘 때문에, 박넝쿨 때문에 그렇게 춤추듯이 기뻐했던 그런 요나가 이 벌레, 하나님이 준비하셨던 벌레, 그것 때문에 그늘이 사라지다 보니까, 햇빛이 찌다 보니까 이제 입에서 툭툭툭 이렇게 튀어나오는 말이 이게 과간이 아니에요. 뭐라고 그랬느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습니다. 팔 절 다 읽어요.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냐. 말을 해도 왜 이렇게 하나요? 왜? 말을 해도 죽기를 구했다? 왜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죽여달라 내지는 빨리 죽어야 되겠다, 죽음으로 해결하려고 하냐고요. 하나님의 사람이 사는 것보다도 죽는 것이 내게 낫다? 이게 하나님 앞에 할 소리입니까? 그러면 요나한테, 요나한테만 할 얘기입니까? 우리는 때에 따라서는 이 박넝쿨 때문에 우리에게 기쁨이 될 때도 있어요. 기쁨이 될 때도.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그늘이 없어지게 되고 물질이 없어지게 되고 힘들 그런 고비 만날 때도 있잖아요. 그럼 그럴 때 하나님 나 못 살겠어요. 나 죽여주세요. 그럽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내 형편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저에게 좀 도움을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사람을 붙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정상 아니에요? 왜 죽여달라고 합니까? 왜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이렇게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요나의 고질병이 가, 다시 도진된 거예요. 요나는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우리 하나님 앞에 죽기를 원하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과연 이렇게 투덜대고 이렇게 죽여야 마땅하다고 말하는 것이 정당한 일이냐라고 내가 묻고 있는 거예요. 정당한 일이냐. 이런 성격의 소유자, 이런 요나를 끝까지 마다하지 않으시고 가르쳐서 사람을 만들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을 우리를 어떻게 대해야 됩니까? 그런 요나라 할지라도 사람을 만들어야 되겠다. 말로는 안 될까 실물 교육을 통해서 사람 만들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 모두는 이런 하나님을 어떤 위치에 계시게 해야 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다시 끌어내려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자리에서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위치에 포지션을 가져야 되는 겁니까? 죽기를 자처하는 요나에게 하나님은 또다시 묻습니다. 박넝쿨이 죽었다고 네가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은 또 물었어요. 옳으냐? 그랬어요. 우리 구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나 하시니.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물을만 하잖아요. 그렇죠? 그것이 옳으냐? 그러면 이제 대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뭐라고 대답해요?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요나는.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성질 내는 것이 당연하다 그 말이에요. 내가 화내는 것이 당연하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있어요. 이걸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했더라고요. 옳다뿐입니까? 저는 화가 나서 죽을 지경에 놓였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했더라고요. 새번역 성경에. 여러분, 요나의 이런 대답을 어떻게 받아들이실랍니까? 어떻게 받아들이실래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요나를 바라보는 관점은 이제는 변화예요. 변화. 과거에는 네가 도망갔고 내가 물고기 준비해서 너를 살려냈고 억지로라도 니느웨 이렇게 회개해야 된다고 돌아다닌 것도 아니에요. 그냥 딱 몇 번 한 번 말하고 말았는데 백성들이 회개하기를 시작했는데, 아 그러면 회개하기를 바라고 변화되기를 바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망하기를 바라고 바라보고 있는 겁니까? 초막 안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변화를 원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원해요. 이것이 하나님이 요나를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니느웨를 바라보는 관점도 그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 니느웨는 막 여자들의 임신부 배를 갈라서 너무 잔인하게 했던 그런 나라, 굳이 할 수 없는 나라, 구원시킬 수 없는 그런 나라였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그래도 복음이 들어가서 사십 일이 지나면 무너진다라고 복음이 들어가서 회개할 수만 있다면, 변화받을 수만 있다면 그걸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의 관점이잖아요. 하나님의 관점은 두 가지예요. 그런데 요나의 관점은 뭡니까? 요나의 관점은, 하나님에 대한 관점은 뭐냐면 하나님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박넝쿨을 준비했다가 벌레를 다 갉아먹게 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왜 줬다 뺏었다는 하나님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줬다 뺏었다는 그런 하나님입니까? 요나를 변화시켜 보려고, 요나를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요나가 니느웨를 바라보는 관점은 멸망이고, 요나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은 이랬다 저랬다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우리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하나님 아니에요. 언제나 변함없이 내 곁에서 나에게 무엇을 도와줄까, 어떻게 도와줄까, 어떤 사람을 붙일까, 우리의 건강을 어떻게 회복시켜 주실까, 늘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도와주시는 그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고 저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욕되게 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실망시켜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이고 여러분의 하나님이고 이 세상 누구의 하나님이십니다. 요나는 너무 니느웨 나라가 멸망하는 데만 사로잡혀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베푸신 이 선의가 너무나 불쾌하고 미칠 지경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대놓고 나 죽여주시라고, 죽는 것이 마땅하다고, 이렇게 살아서 나 뭐하냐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 앞에 항변합니까? 이런 요나의 본성이 곧 우리 사람들의 죄성을 지닌 본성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이런 죄성과 본성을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니느웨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관점, 요나가 변화되기를 바라는 관점이 곧 저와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원하는 관점에서 바라보셔서 우리의 죄성을 날마다 죽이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날마다 죽이면서, 그러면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결단이 저에게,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